춤추는 호반새와 해탈한 쥐. 법정 스님이 강원도 산골로 가기 전 불일암에 사실 때의 사연입니다. 불일암을 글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생긴 암자랍니다. 스님이 머무셨던 암자는 아담한 삼칸 기와집이고 오른편 마당 너머에는 자전국 사탑이 있습니다. 왼편 부엌 옆에는 장작더미가 쌓여 있고 앞마당에는 잎이 부채만한 후박나무가 한 그루, 계단 아래에는 조그만 텃밭과 태산목 한 그루, 방 한 칸 부엌 한 칸짜리 집 한 채와 오래된 오동나무 작은 화장실이 있답니다. 대숲은 담처럼 암자 주위를 감싸고 있고요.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호반새는 나이배기 오동나무에 살고 있었습니다. 호반새는 먹이를 구하기 위해 낮에는 저수지로 날아갔다가 저녁이면 오동나무로 돌아와 잠을 자곤 했습니다. 오동나무 구멍이 바로 호반새의 집이었던 것입니다. 법정 스님은 휘파람을 잘 부셨습니다. 혼자 새벽 예불을 끝내고 나서 기분이 상쾌해지는 아침이면 휘파람을 잘 부셨습니다. 청산에 살을 잃었다. 청산에 살을 잃었다. 휘파람을 부는 장소는 암자 마당 끝에 있는 나이배기 오동나무 밑에서였습니다. 새벽 이슬에 젖어 어깨를 움츠렸던 대나무들이 기지개를 켜대면 오동나무 구멍에서 잠을 자던 호반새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스님이 휘파람을 불면 호반새는 오동나무 구멍에서 나와 묘기를 부렸습니다. 처음에는 암자를 한 바퀴 돌지요. 그런 다음 허공에서 신나게 공중제비를 하였습니다. 호반새가 스님의 휘파람 소리를 듣고 기분이 좋아져 그런 곡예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불일암에는 호반새가 살지 않습니다. 스님이 강원도로 떠나시고 난 후 호반새도 어디론가 이사를 가버렸기 때문입니다. 스님의 휘파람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된 호반새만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변한 것이 또 있습니다. 오동나무 구멍도 어느 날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호반새가 날아오지 않는 동안 오동나무가 자신의 새살로 구멍을 메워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스님이 불일암으로 다시 돌아와 휘파람을 불면 호반새가 예전처럼 돌아올지 모릅니다. 호반새는 다시 오동나무에 구멍을 내어 살지도 모릅니다. 암자 주위에는 법정 스님과 인연을 맺은 쥐도 살았습니다. 암자 뒤에는 조그만 헌식대가 있었습니다. 헌식이란 스님의 공양물을 조금씩 떼어 동물들과 나누어 먹는 행위를 말합니다.
법정 스님은 암자 뒤에 있는 헌식대에 끼니마다 한두 숟가락씩 공양 물을 놓곤 했습니다. 그러면 새나 다람쥐, 산토끼와 쥐 등이 슬금슬금 기어 나와 먹곤 했습니다. 스님이 보기에는 산짐승 중에서 쥐가 가장 안쓰러웠습니다. 칙칙한 생김새도 그렇고 무엇을 훔쳐먹었는지 늘 두려워하는 듯한 눈빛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님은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음 생에는 쥐의 탈을 벗거라. 그런데 믿어지지 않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말을 한 후 또 헌식을 하러 헌식대로 갔는데 쥐가 죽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스님은 쥐의 탈을 벗거라는 스님의 말을 듣고 쥐가 죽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스님은 쥐를 위해 마음속으로 재를 지내주었습니다. 쥐의 탈을 벗고 다른 모습으로 태어나기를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그 쥐는 무슨 몸을 받아 다시 태어났을까요? 스님의 말을 알아듣는 쥐인 것으로 보아 영리한 그 무엇으로 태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만 정확하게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지요. 바로 이럴 때 여러분의 상상력이 필요한가 봅니다.